예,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얼마입니다.
부하입니다.
<laughs>
오늘은, 어, 오늘은 얼랭씨와 함께 무한의 계단을 해볼게요.
예.
무한의 계단이라고 적으세요.
예, 무한, 무한의 계단 개,
아, 그리고 한 가지 조건을 할게요. 이번 주 이벤트에 제 구독자 삼십 명이 되면 이 시기에 여름방학 이벤트를 만 오천 개를 모으겠습니다.
예, 저는 이미 온라인 쳐보시면 나와요. 커뮤니티 올려놨어요.
무한의 계단이라고 적고요.
네, 대결 눌렀어요.
무한,
아, 오늘 좀 민우 개빡치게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개빡치게 만들어 볼게요, 한번. 아, 또 댓글에 이 재민이들이 어디서 무한의 계단을 <laughs> 이러면서 올리,
올리지 마세요. 아니다, 그냥 무한의 계단이라고 하지 않고 그냥 전설이라고 적으세요.
예, 저는, 그 전설님, 어, 전설님한테 반말을 할 뻔했어요.
전설님이라고 적으세요. 네, 전설님. 어, 그러니까요. 전설님이 보고 계신다면, 음, 구독 눌러주세요.
혹시 지면 속으로 욕하지 않을 건가요?
어, 전설님이라고 적고요.
적었어요.
오케이.
대기 눌렀답니다.
어리 아래야? 같이 할게요.
넌 야리야? 어, 음.
음, 제가 이겼습니다.
손이 미끄러웠습니다. 손이 진짜 똥손이, 아니, 금손이지, 난.
제가 더 전설님 같나요?
닉네임 보세요.
아니면 얼랭님이 더 전설님 같나요?
예, 똑같아요, 뭐.
네, 그러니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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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력은,
아이고, 아이고, 이겼네요.
실력은 제가 좀 안 좋진 않지요, 근데.
응?
안 좋은 거는 아니지만,
그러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정확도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clears throat>
제가 그래서 만 원,
전설님이 보고 계신다면 누가 더 전설님 같나요?
어, 둘 다 아니네요. 이럴 것 같은데.
<laughs>
둘 다 안 같습니다.
만약에 전설님이 보고 저, 댓글을 한다면 고정해드릴게요.
고정은 물론이죠. 댓글은 하나밖에 없을 것 같긴 하니까요.
어, 잠깐만.
왜요?
어, 잠깐만요.
예?
잠깐만요.
어디 가세요?
됐다. 됐네요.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떨어지셨네요. 저는 이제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전 이제 불을 다 껐습니다.
불을요? 갑자기 왜요?
아, 불올이 아니라 불알도 아니라.
불알이 왜 나와?
<laughs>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니, 불알이 터져.
<laughs> 그리고 얼랭씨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그걸 갑자기 왜.
음, 나이가 어떻게?
딱 봐도 잼민이 같죠?
아, 저 재민입니다. 어, 저었네요.
진짜 잼이에요, 그냥.
그러니까요.
콧물 줄줄 흘리면서 합니다.
어, 이름이 지안이네요. 저기 닉네임이 보면 지안이라고 적혀있네요. 저도 빠릅니다.
저도 정말 친발입니다.
어이쿠. 아이고, 아깝네요. 여러분도 브롤을 하시나요? 브롤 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예, 하는 사람들은 저희한테 댓글 달는 사람들 다 마스터예요.
홀리 멤버.
그냥 실력이 다 그냥 테드님보다 물론 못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만약에 제가 구독자 수가 오십 명이 넘으면 여름방학 이벤트 만 오천 개가 아닌 오만 개를 모으겠습니다. 어이쿠.
오만 개 못 넣었잖아요.
아, 오만 개를 넘어야겠죠. 얼랭씨.
어? 아, 저기요.
네?
아니, 잠시만요. 저희 동생이 무단 침입을 해가지고.
아무런.
아, 영상 찍어 좀 나가세요. 아,
<laughs> 어, 얼랭씨도 동생이 있나요?
예?
얼랭씨도 동생이 있나요?
어, 얘 근데 겁나 까불어요. 지금 내 말 들어요.
어, 그러니까요.
나, 어, 헤드리스 나가?
어, 남매가 아주 좋으시네요, 남매. 어, 빠르시네요.
아! <laughs>
어이쿠, 내가 이겨버렸네?
뭐, 이거 어떻게 이겨, 근데. 아, 오 대 오로 끝났어.
음,
끝나진 않았어요.
누가 먼저 십 가는지 하시죠.
아, 저 쉽다.
어이쿠, 아!
음, 너무 쉽다.
아, 그래갖고 역전되면 어떡해요.
아, 저기요. 그냥 녹화 좀 끄고 이제 <laughs> 유튜브에 올려요.
안 돼요, 아직이에요.
아, 무슨 분량 한 시간 나오겠네, 이거.
어, 어, 오 분밖에 안 했는데.
천천히 볼게요.
오 분밖에 안 했어요.
예?
오 분밖에 안 했다고요.
한 칠 분을 한 줄 알았는데.
오 분밖에 안 됐어요.
응애, 나 백팔십오 키. <clears throat>
어? 이겨버렸네요.
응애.
십 분 되면 영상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뭐 십 분이요?
십 분, 십 분.
아. 아니, 지금 통화라서 이상하게 들리거든요, 말이.
아, 그래요?
아, 이제 이제부터 들어오면 김태한테 꺼지세요, 이래야겠다.
<clears throat> 아, 네, 알겠습니다. 동생분이랑 너무 다툼이 많으시네요.
아니요, 정말 좋은 남매입니다. 원래 남매들은 그냥 치고받고 싸우거든요.
어, 제가 얼랭집에 간 이유가, 음, 모르겠어요.
우리 집에 왔는데 지금 막 퉁퉁해서 다 먹고 다녀요, 지금. 민호가 우리 집에 오면 진짜 우리 집 과자통이 텅텅 빕니다.
그리고 부왕 제 채널에 오면 무조건 구독을 필수입니다.
안 그러면 뭐 차단입니까?
만약에 구독자 수가 백 명, 구독자, 구독, 음, 구독자 수가 백오십 명이 만약에 된다면 얼공을 하겠습니다.
구취하면 어떻게 됩니까? 얼공이요?
얼공을 하겠습니다.
아니, 저는 구독자 여덟 명 때 했는데요.
<laughs>
구독자 여덟 명인데 얼공한 저는요.
아이고님은 어, 구독자가 오십만 명이 되면 얼공한다고 했거든요.
님이 아이고입니까?
만약, 만약에 박동티비님이 본다면 구독도요.
아니, 갑자기 왜 유튜브 채널 홍보를 겁나게 하는.
<laughs> 그리고 전설님은, 어, 가, 전설님 티비에서, 아니, 전설님 채널 가서 구독 박으시고요. 그 다음에 제 채널로 오시면 됩니다.
아니, 갑작스러운 구독 홍보 뭔데 이거?
그리고 박동티비는, 어, 박, 유튜브에 박동티비라고 하면 박동으로 나와요.
어, 예, 여기 지금 민호 형은요, 십 대예요, 십 대.
십 대? 저는 <laughs> 아, 웃기시네요.
아니, 십 대는 뭔데요? 무슨 십 대 칠이 됐어. 못하시네요.
어이쿠, 진짜네요.
키가 혹시 사십칠 센티미터인가요?
키가 설마 육십팔 센티미터인가요?
저의 키는
저의 키는 이백육십팔입니다.
정확히 키는요,
자, 정확히는 제 키는 몰라요. 저, 저는 민우고, 어, 저, 저 얼랭씨는, 어, 지안입니다.
정확히는 백사십이 조금 넘습니다. 예.
그리고,
키는 십이 대 칠?
그리고 얼랭시도 구독 박으시고요. 그 다음에 저, 제 채널로 오세요.
내가 왜요? 구치하면 어떻게 되나요?
어, 취소할게요. 아이쿠.
채널을 없애버릴 건가요?
아니요?
저의 키는 백칠십이 넘어요. 음. 갑자기 키 얘기가 왜 나오는 거지? 근데 저는 솔직히 전설님보다 못해요.
어, 그러니까요. 저도 해요.
한 손으로는 전설님보다.
만약에 전설님이 본다면 저희 둘 중에 누가 더 전설 커스텀인지 해주세요.
예, 이제 그만하세요. 저 팔 아파요. 지금 몇 분째입니까?
이, 어, 이제, 어, 이제 채널을 끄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빅나이.